아, 재훈아, 그리고 우리 그 쉬는 날이랑 이런 것도 좀 정해졌거든? 한 번 더 얘기해줄게. 영상 킨 김에 다시 한번 공지할게요. 연수여고, 옥련여고, 송도고등학교 조금 아쉽겠지만 어쨌든 우리 10월 3일 화요일에 수업을 합니다. 수업해요.
선생님, 근데 원래 시간이랑 똑같이 해요?
네, 그러려고요.
그때 공휴일인가요?
네, 개천절이요. 이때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이걸 언제 쉰다고요? 10월 21일 토요일에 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송도 연수여고 옥련여고는 이미 시험이 한참 전에 끝났지만 이때 쉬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날도 쉴 거예요. 10월 19일 목요일도 쉴 거예요. 아시겠죠?
그건 보너스인가요?
목요일은 그냥 시험 끝났으니까 쉬는 거죠. 어차피 안 올 거잖아, 끝나면.
오.
안 올 거예요. 그러니까 저때 목토에 쉴 거고 그 전에는 안 쉴 거예요. 그 전에 안 쉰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송도고든 옥련여고든 연수여고든 시험 끝난 날부터 바로 학원 나와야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조금만 양해해 줍시다. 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니네들 학교가 너무 시험 이상하게 잡은 거잖아. <laughs> 아니, 옥련여고는 10월 2일에 껴놓은 거 그거 무슨 생각이었냐고 진짜. 난 이해가 안 가네. 그래서 막 항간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마 그 교장 선생님이 당시 여자 선생님이셨을 거다. 왜냐면은 그 핑계로 그 추석 때 친정 안 가고 싶어서 이제
와,
<laughs> 그때 시험을 잡은 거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여자 교장 선생님이었더라고. 작년에. 근데 작년엔 그리고 올해 바뀌었지. 올해 바뀌었지. 하여튼 그랬대요. 자, 1번 볼게요. 아, 진짜 이게 10월 2일에 대통령도 공휴일 해주겠다는데.
어, good.
근데 얘들아 좀만 이해해줘. 선생님도 그 너네 그 수업 두 배로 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뭐라 안 하잖아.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하려고.
정말요?
근데 하필 만약에 연수고가 일찍 하는 거였으면 지랄지랄 했겠지, 너 때문에. 근데 옥련여고, 송도고, 연수여고 애들은 예쁘니까 기분 좋게 해야지. 자, 연우가 또 삐질라 그러니까 문제 풀게요. <clears throat> 네, 아 진짜.
3번이에요, 이거.
정답이 3번이라고? 이거 근데 어디 학교 건지, 아 이거 박문여고 거다. 자, 가볼게요. A는 6,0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는 8,0,8에 있는데 이런 문제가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은 선분 AB가 있고요. AB 위에 점 P가 있고 P에서 이거 하나 찍었다가 일로 가는 이 최단거리를 구해달라고 했대요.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하게도 문제를 풀 때, 야 이거 필요 없어. 잘 봐봐. 결국에는 원 위의 점과의 최단거리는 누구랑의 거리를 봐야 돼?
중심.
중심이죠, 중심.
그래, 그러니까 표정만 얘기하잖아. 네, 중심. 그러니까 원 문제는 결국 이제 중심과 반지름이 이제 다잖아. 전부 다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중심이랑 튕겨서 얘랑 만나네 라는 느낌으로 보면 되겠고, 그럼 튕기는 거니까 이 친구를 대칭 이동하거나 이 친구를 대칭 이동하면 되는데 누가 봐도 얘를 대칭 이동하는 게 좋지. 왜냐면 난 이 점의 좌표가 0,2인 걸 알거든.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0, 마이너스 2지. 내가 왜 대칭을 이렇게 했어? 튕기는 선이 x축이거든. 그러니까 튕기는 선에 대해서 대칭을 하라 했죠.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단 거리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이 직선은 이제 y는 마이너스 3분의 4 x 더하기 8이고, 따라서 우리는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24는 0이라는 걸 알고 있고, 이 친구와 0, 마이너스 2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얘가 될 거예요. 일단 얘를 해보면, 거리를 구해보면 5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30이니까 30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나오니까. 따라서 이게 얼마예요? 6이죠. 근데 우리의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정답은 일단 지금 이 거리를 구했다는 건 얘를 구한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여기까지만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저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주는 게 정답이겠죠? 네, 답은 4가 되겠네요. 문제 괜찮죠? 그쵸? 네. 아니, 난 이 문제 은수 약간 걱정인데, 은수 풀었어?
어떤 거요?
이거. 아니, 네가 표정이 또 엄청 안 좋잖아.
아, 금붕어. 붕어빵 아니지? 붕어빵.
아, 은수 좀 그만 놀려. 나 그냥 눈 튀어나온다는 얘기 괜히 해가지고. 은수 너네랑 이제 안 놀라 그러잖아, 자꾸.
동태.
자꾸 쉬는 시간에 혼자 막 있으려 그러고 자꾸 막. 좀 그러시든가.
잘하셨죠. 은수가 저희 왕따 시켜요.
너라면 좀 이해 가기도 하네. 자, 볼게요. 자, 명제 PQ에 대해서 물으면 답할 건데, 어떤 자연수 중요하죠? 어떤이면 하나라도입니다. 어떤 자연수 x에 대하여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는 건, P조건은 이거 무슨 얘기예요? 한 개라도 집어넣었을 때 0보다 크게 만들어줘 라는 거죠. 0보다 큰 게 하나라도 있으면 돼요. 그쵸? 이런 얘기고, Q는 모든 거에 대해서인 건데 얘는 참이 되는데 Q는 거짓이 된다는 건 느낌이 이런 거죠. Q는 거짓이라는 건 일단은 이런 걸까요? 잠깐만요. 그림 상태가 야, 잠깐만 기다려봐. 그림 상태가
두 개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돼도 괜찮고, 왜냐면 어떤 자연수를 넣었더니 0보단 크지만 모든 자연수가 0보다 크진 않고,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어떤 자연수 넣으면은 0보다 크지만 모든 게 0보다 크진 않은데 둘 다 상관없는데 눈으로 보니까 근이 있어야 되겠구나. 두 근이 있어야 되겠네. A의 부호와 상관이 없이 두 근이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 문제를 조금만 더 자세히 보면 그림으로 해결할 수 있나 좀 더 지켜볼게. 저 아이가 0,3을 무조건 지난단 말이야. 가능한 거야 이게? 아, 이거 너무 많다. 0,3 지나면 두 근 갖는 애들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딱히 할 게 없네요. 그쵸? 자, AB에 대해, 정수 AB에 대해서 최대값 구하라고 했어요. 아, 이제 이 문제를 판별식을 하긴 하는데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부호?
뭐냐면은 자연수인 게 문제예요. 자연수. 자연수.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얘가 실수가 아니고 자연수잖아요.
어?
이걸 좀 조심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이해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극단적으로 문제를 하나 그려보면은 저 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0,3을 지나는데 이런 함수라고 치자. 여기 1이고 그러면은 얘는 자연수 중에서는 양수인 애가 없어요. 그쵸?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얘는 이 친구는 분명히 여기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 이 그래프는 이 범위 안에 들어와 있지만 1을 넣었을 때, 그러니까 자연수 넣었을 때 양수인이 되는 애가 한 명도 없잖아요. 그래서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저라면 차라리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그냥 판별식 말고, 판별식도 쉽긴 한데, 야, 지금 이 문제가 봐봐. 방문여고의 그 객관식 마지막 문제잖아. 그러니까 나름 야, Q 조건 안 쓸게. 나름 어려운 문제니까 이렇게 써볼게. 나는 1번 a가 0보다 클 때랑 2번 a가 0보다 작을 때, 3번 a가 0일 때를 나눌게. 그런 다음에 a가 0보다 크면은 그림이 어떻게 나와야 돼? 다시 한번 봐봐. 0,3을 지나야 된다고 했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 잠깐만. 이렇게만 나오면 돼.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고, 그 다음에 잠깐만 기다려봐. 얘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고 그 다음에 접하거나 이런 식이면 문제가 좀 해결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닌데. 잠깐만, 접하는 것도 문제가 있네.
왜요?
왜냐면은 접하는 거 여기가 실수가 만약에 자연수가 아니잖아? 자연수가 아니면은 Q 조건이 참이야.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0보다 크잖아.
응?
그렇잖아.
아,
그치?
대박 사건이네.
뭐라고?
그러니까 접하는데 자연수인 거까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아니, 판별식으로 할까? 아, 좀 스트레스 받네 이거. 판별식으로 할까 얘들아?
패스할까?
아, 패스하면 안 되지. 자, 문제 풀어보자. 아, 무슨 패스야.
한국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한국어 문제랑 다르시는
자, 이렇게 할게. 자, 이 친구는 일단은 그러면은 이건 확실히 아니잖아. 얘는 빼고 d가 0보다 작은 건 안 되니까 일단 이걸 먼저 할게. 이걸 먼저, 아, 이거 먼저 할게. 얘는 확실히 맞잖아, 그치? 얘는 무조건 맞을 거야. 따라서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는 무조건 맞으니까 얘를 풀어보면 일단은 b제곱 마이너스 12a가 0보다 크다 라고 나와 있고, 그래서 b제곱이 12a보다 크다 이 정도 할게. 그리고 만약에 d가 0인 경우도 할게. d가 0인 경우는, 그러니까 얘는 쉬워. 얘는 쉬운데 얘가 어려운 거야. D가 0이면은 b제곱은 12a잖아. 대신에 여기 중에서 뭘 빼야 되냐면, 봐봐, 대칭축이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얘가 자연수인 건 빼야 돼. 수는 안 돼. 아, 자연수여야 되는구나. 미안. 자연수여야 돼. 미안. 자연수여야 되고 이거여야 돼. 여기가 자연수 막 2 이렇게 나와야 2를 넣었더니 0보다 크진 않잖아. 그러면 Q가 맞잖아. Q가 거짓인 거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이거인데 이런 경우랑 이런 경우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되고, 첫 번째에서는 두 번째 거 볼게. 두 번째 건 쉬워. 3이잖아. 두 번째 거는 그냥 여기 이 친구가 적어도 1인 친구가 양수이면 돼. 1만 양수이면 돼. 1만 양수면 P를 만족해. 어떤 자연수 하나를 넣었더니 양수 나오잖아. 그런데 나머지 애들은 어쨌든 음수가 언젠가 나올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 조건은 1을 넣었을 때 양수이면 돼. 이건 쉬워. 알았지? 자, 1 넣었을 때 함수값 자연수 1 넣으면 얼마니? A 더하기 B 더하기 3이지? 얘가 양수면 돼. 이러면 P도 만족하고 그 다음에 Q도 만족하게 될 거야. 일단 X가 어떤 자연수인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고, 마지막으로 A가 0일 때야. <clears throat> A가 0이면은 우리 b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잖아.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를 찾으라고 했는데,
선생님, 근데 A 0 안 되지 않아요?
얘가 왜 0이면 안 돼요?
2차 함수랑.
아, 2차 부등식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뺄게요. 고마워요. 3번은 하지 않을게요. 네, 이거 조심하세요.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 좀 까먹었네요. 문제에 2차 부등식이라 나와 있으니까 A는 0일 수가 없네요. 그래서 자동으로 탈락입니다. A가 0인 건. 좋아요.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AB의 최대값 구해달라고 했거든요. AB의 최대값, AB는 정수고요.
아, 최대값 어디서 나올까? 뭐 어떻게 구해 이거?
산수기하는 거 쓰고 싶어요.
문제
산수기하는
어떻게 구해야 돼?
산술기하래요. 기울이래요.
쓰고 싶네요. 여기 쓰고 싶네요.
산수유기하야?
여기 쓰고 싶네요. 제발 그 말이에요.
왜곡하지, 왜곡하지.
와, 진짜.
야, 먼저 잠깐만 이것 좀 보자. 일단 이 조건 잠깐 볼게. 이 조건. 우리 AB의 최대를 구하는데 여기는 A 더하기 B가 그러면 마삼보다 크면 되잖아? 근데 A는 음수고. 야, 일단은 A랑 B랑 둘 다 양수인 조건이 있나 좀 찾아볼게. 봐봐. 아, 둘 다 양수거나 음수인 거 찾아볼게. 이거의 최대를 구할 거니까.
음.
일단은 얘가 음수인데 얘도 A 더하기 B가 마삼보다 크대. 둘 다 음수일 수도 있긴 있어. 둘 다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 오케이야. 그치? 얘는 둘 다 음수가 있어. 그치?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나오는 거지. 잘 봐. 위에 거 볼게. 일단 이 친구는 좀 망했어. B는 0인 경우는 망했어. 왜 망했냐면은 뭐 이거랑 이걸 둘 다 동시에 만족할 건데 얘가 자연수가 나오려면은 A가 지금 양수인 경우거든? B가 음수여야 돼. 그럼 A랑 B랑 곱하면은 결국 음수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네들 곱한 거보다 못해. 얘네 마일 마일 곱한 거보다 못하겠지, 그치? 얘 탈락이야. 얘는 일단 무조건 밑에보다는 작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소거법으로 좀 갈게. 안 되는 친구들. 얘 왜 안 된다고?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면 좋겠는데 얘는 무조건 하나 양수고 하나 음수야. 안 돼. 알았지? 왜? 얘 지금 양수의 조건으로 했는데 자연수 나오려면 얘 음수여야 돼. 탈락. 자, 위에 거 잠깐 볼게. 아, 위에 거는 잠깐만. 뭘 어째야 될까? 위에 거는 너무 많은데.
근데요, AB랑 부호가 같으면은 대칭축이 왼쪽에 있는데요.
네. 네. 그쵸. 이것도 볼게요. 얘도 지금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잖아요. 아까 대칭축 하나 얘기한다 했는데 여기 대칭축 안 썼네요. 보세요. 아래로 볼록이긴 한데 이쪽에서 아래로 볼록인 건 조금
그래요.
이것도 되냐?
말이 안 돼.
네.
안 되죠, 얘는. 이쪽은 안 돼요. 왜요? 이쪽은 모든 자연수가 다 0보다 크죠. 모든 자연수에서. 그럼 PQ가 모두 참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그려져야 되죠. 그러려면 대칭축인 마이너스 2a분의 b가 양수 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럼 연우 말대로 두 아이의 부호는 달라야 돼요. A가 양수인데 b는 음수가 나와야 되겠죠. 그쵸? 야, 이거 그래도 존중해줘. 이 문제 다른 학교의 어떤 킬러 문제야. 너 대충 그릴 게 아니야 지금. 이해했어? 그러니까 이거 부호가 지금 어때요? AB가 역시 부호가 다르죠. 정답이 여기서 나온 거죠. 그쵸? AB 모두 정수이면서 둘 다 음수이면서 마삼보다 크게 만들려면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밖에 없네요.
둘 다 음수이면서 정수이면서 마삼보다 크려면 요거밖에 없어. A가 0은 안 되니까. 그쵸? 이거랑 또 하나 있긴 해. 뭐가 있어? A가 마이너스 2고 B가 0인 것도 있어. 근데 얘네들이 곱한 거보단 얘네들이 곱한 게 더 크잖아. 그치? 정답은 1입니다. 1이죠.
이렇게 풀어요?
네. 이렇게 풀어야 돼. 자연수라는 조건 때문에. 자연수라는 조건 때문에.
소름돋.
판별식으로 그냥 하게 되면은 답이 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 운이 좋으면 맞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해야 돼.
개더럽네.
야, 자연수, 정수 이런 멘트가 어떤 단어보다 필기해놔. 자연수나 정수라는 이 단어가 다른 어떤 단어보다 강력해, 힘이. 이 조건 굉장히 강력한 거야. 타이트한 거고. 얘네들로 인해 정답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냥 평상시에 하던 대로 판별식 바로 때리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정답 나왔잖아? 그러면은 지금은 운 좋게 맞았는데 나중에 고2, 고3 됐을 때는 이제 털리겠지. 그땐 이런 게 많으니까. 그치? 자, 3번 할게요. 근데 내 생각에 3번까지 박문여고 보고 4번부터 송도고 것 같은데?
2번부터도 송도고였어요.
아, 2번부터 송도고였어?
어쩔.
어쩐지 어쩐지.
아, 그래요? 네, 아, 박문여고 너무
송도가 야 화나긴 하다. 야 송도 화나긴 하다.
올려칠 뻔했네. 네.
인정.
아니 근데 얘들아, 그래도 송도고도 문제 나름 낸 거 치고 나름
엄청 어렵죠.
쉬웠다.
엄청 어렵죠.
아니 괜찮게 냈잖아. 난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아, 근데 송도고가 약간 이렇게 약간 그 뭐랄까 좀 선 넘는 애들이 선 넘는 문제들이 좀 있지. 뭐 어쩌겠어. 그래, 이거 3번도 송도고 거 맞겠다. 왜냐하면은 송도고가 거의 유일하게 서술형이 7.8점이래.
해송고 거예요.
이건 해송이야 또? 송도고 원방으로 다 넘어갔어. 해송 7점짜리는 어떤지 한번 체감해 봅시다. 네, 여기 왜 섞여 있나 봤더니 송도고 킬러 문제들 싹 다 원방으로 넘어갔구나. 어차피 재훈이만 풀 거니까 그거는, 그쵸?
와. 개이득.
네. 한번 볼까요? 2차 방정식 이 친구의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일단 k의 범위를 좀 구해볼 건데 k는 5보다 크겠죠? 그쵸? 절반의 제곱이 5니까 5보다 크겠네요. 그쵸? 이러면 두 허근을 갖겠죠? 일단 이런 범위 내에서 k 플러스 10 더하기 k 마이너스 5분의 4에 이게 최소값 갖는데요. 자, 이 범위 왜 줬어요?
와, 이게 최소.
이 범위 왜 줬어요? 얘 산술기하 하라고 여기 양수 만들라고 준 거고요. 네. k 마이너스 5 더하기 k 마이너스 5분의 4 더하기 15라고 한 다음에 산술기하 하면은 여기가 4 이상이죠? 그쵸? 산술기하 하면. 따라서 두 개 더하면 19. 최소값은 19고요. 그때 k 값은 뭐예요? 이 두 덩어리가 같을 때죠. 따라서 k 마이너스 5랑 k 마이너스 5분의 4가 같을 때이므로 k 마이너스 5가 5의 제곱이 4니까 K가 7이거나 아니면은 3인데 우리 K는 5보다 크다고 했으므로 K는 7이네요. 그쵸? 이게 7점짜리였대요.
와.
해송고등학교 다니는 애들 행복하겠다. 그치? 와.
나 태국으로 가가지고.
송도고 7점짜리 한번 체감해보고 싶은데 바로 옆에 있는 6점짜리 객관식이 송도고 이제 그 문제였거든요. 해송고등학교. 네. 근데 연우야, 네가 태국 갔다 와도 우리나라 법적으로 그게 인정이 안 돼서 민증이 안 바뀔걸?
아, 그래요? 어, 안타깝네요.
너네 연수구에서 놀림 받으면서 지내고 있겠지 그러면. <laughs> 네. 즐거워하지 말고 변태같이.
재밌다.
네. 4번 할게요. 네. A 합집합 B C랑 얘가 어디에 포함돼요? A 빼기 C 빼기 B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뭐 일단 알겠는데 이거 지난번에 그 모양이 아까 그렸을 때 그러니까 A, B, C를 그리면은 요건가? 그림 색칠하면 요거예요. 이게 A에다가 B, C라고 하면은 여기네요. 요런 모양이죠, 그쵸? 이 부분이 A에서 C를 빼고 B를 뺀 거에 포함된다고요? 이게? 아니, 어떤 그림이면 그게 가능한 거야? 봐봐. 그냥 여기다 그려볼게. 얘 쪽 그려볼게.
정답. ABC가 다 선호소일 때.
이거에 포함된대요. 이게 A에서 C를 빼고요. A에서 C를 빼면 이만큼이죠? 이거에서 또 B를 빼면은 B 부분도 날아가겠죠? 여기에 이게 다 포함된대요. 그러면 일단 잘 들어보세요. 뭐 연우의 말도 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논리를 생각해 보세요. 아니, 겹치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말이 안 돼요. 왜냐면요, 오른쪽 아이는 겹치는 걸 다 털어내는 친구죠. 그쵸? 근데 겹치는 게 있으면은 절대 포함될 수가 없어요. 그쵸? 이런 마인드로 봤을 때 생각을 해보실 때 이런 먼저 1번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A 혼자 따로 있고 BC가 이렇게 있다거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데 이거는 자, 얘랑 여기랑 합집합이 A 빼기 C에서 A 빼기 B에 비해서는 크죠. 그쵸? 그러니까 A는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만큼 더 크죠.
B C가
제가 한번 A랑 BC를 떨고 봤는데 이것도 안 되니까 아,
B C가
그러니까 B와 C도 떨어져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BC끼리 교집합도 없어야 되고 A와 B, A와 C도 교집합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A, AB도 교집합이 없고 AC도 없고 BC도 없으니까 결론은 셋 다 교집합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이런 거를 빠르게 알아내면 좋겠죠. 그쵸?
이 정도.
자, 기역번 맞았어요. 그쵸? 자, 니은번입니다. C는 A의 여집합에 포함돼요. A의 여집합에 C는 포함됩니다. 따라서 니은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B교C 공집합이고요. A교C도 공집합인데 공집합에서 B를 빼봤자 공집합이죠. 따라서 디귿도 맞았습니다. 공집합 B 포함 관계 맞죠? 기역 디귿 4번입니다. 아니 이건 어디 학교 거야?
와, 이게 심하구나. 선생님, 1등급 받을 수 있겠는데요?
아니 이게 어디 학교 거야? 해송고 거.
해성사 1번 대학.
아 진짜 근데 해송고 학생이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 근데 내가 봐봐.
사기인데?
송도 그 여학교들 있잖아. 송도에 있는 여학교들이 수학 문제 수학 시험이 쉬워. 걔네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 해송 방문이 쉬워.
해성고등학교 다니고.
근데 졸라 웃긴 거는 신송, 연송 이거 남학교들은 존내 어려워. 신송고등학교 니네 이제 다닌 친구가 지금 이번에 없어서 그런데 신송고등학교 지난 기말고사를 시험을 어떻게 했냐면은 1학년, 2학년 모두 다 한 모의고사 킬러 문제만 10문제 박아놨어.
심성이 진짜 심성이 진짜.
와.
근데 숫자를 바꾸긴 했고 나는 솔직히 그래서 우리 학원 애들이 여기 애들이 봤으면 나쁘지 않게 봤다고 생각하는 게 맨날 풀던 문제들이야. 자이스토리에서 풀고 또 풀고 데일리에서 풀고 막 그렇게 다녔던 문제들이거든. 너네 자이스토리 다시 한번 풀었잖아. 응? 자이스토리 테스트 다시 한번 해가지고 풀었잖아.
아니요,
기억이 안 나니? 별 한 개, 별 두 개를 풀었잖아, 그치?
와.
근데 <clears throat> 그렇게 연습한 문제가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시험 잘 봤겠지. 결론적으로 걔네 1컷이 70몇 점이었나 그랬는데 뭐 그 정도는 받았을 거야.
높게 나왔네.
70 몇 점 나온 거 기적 아니야?
아니 뭐 기적까지는 아니야.
<laughs> 미라클은 아니다 이거지.
네, 어쨌든 제가 5번까지만 풀고 잠깐 쉴 건데 저는 쉬고 여러분들 문제도 풀게요.
어? 이거 봤는데?
제가 5번까지 풀어드리고 6, 7, 8, 9, 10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풀자고
여기 대건고 문제인데 이거 10번? 10번 대건고네.
아, 5번 개 쉬우던데.
자, 어쨌든 6, 7, 8, 9, 10을 여러분들 풀어볼 건데 5번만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연우 말대로 쉽다고 하니까 빨리 풀 수 있겠죠? 5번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같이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 최소를 구하고요. 풀이 과정을 쓰라고 했는데, 자, 이 문제는 야 이거 내가 말했지. 다른 학교에 어쨌든 킬러 문제였으니까 예의는 좀 있어야 돼. 봐봐. 그러니까 2,5를 내가 찍을 건데 여기 있어. 2,5가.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A점 봐봐. A점이 0, 아 B점 봐봐. 0, A래. 이거 뭔 얘기야? 얘 Y축 위에 있는 점 중 하나야.
Y축 위에 있는 점 중 하나지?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0, A를. 아무렇게나 생각하는 게 아니야. 그럼 봐봐. C점은 뭘로 해석해야 돼? Y는 X 위에 있는 점 중에 하나지, C점은. 왜? B, B 되잖아. X, Y 좌표가 똑같대잖아요. 그러니까 C점은 Y는 X 선 위에 있는 점 중에 하나예요. 제가 이 점을 잡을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 보다시피 얘에서 얘 한 번 갔다가 얘 한 번 오고 돌아오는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이 점에서 얘를 한번 튕기고 y축에다 한번 튕기겠죠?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도 한번 튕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알고 있는 점을 여기 일단 대칭 이동 시킬게요. Y축에 대해. 그러니까 연우 말대로 이거는 엄청 쉬운 문제가 맞죠? 그리고 또 알고 있는 점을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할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 두 점을 이어주면 정답이겠죠? 이 두 점을 이으면은 요런, 요런, 요런 사각형이 나오는데 이 친구와 둘레가 최소라는 얘기가 되겠죠? 정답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얼마야?
58.
58이에요. 루트 58이네요. 네, 정답입니다. 야, 5번도 해손 거야? 사이즈가 딱 그런 느낌이다.
야, 이거 맛있다.
아, 5번은 연속거네요. 연속도 쉽네요, 또. 아, 몰라. 어렵다고 괜히 얘기했다. 아이씨, 자, 6, 7, 8, 9, 10번까지 4개 풀고 이제 네, 하시면 돼요. 쉬는 시간은 좀 없을 거라 차라리 화장실은 지금 다녀.